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노력하는 대한안전교육협회입니다. 서부발전 평택본부는 발전소 직원과 인근 공단 현장 근로자와 지역 주민들을 위한 안전교육 체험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키오스크 안전교육존에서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생활안전과 재난안전을 주제로 한 안전지식 퀴즈를 풀어보며 기본 안전지식을 알아보고 실제 사고 사례를 바탕으로 사고 대처와 예방을 살펴보는 영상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모션 플랫폼으로 꾸며진 지진 체험존에서는 지진의 강도와 그에 따라 발생하는 주변 상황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소화기 시뮬레이터로 가상의 화재 발생 상황에서 불을 꺼보는 화재 진압 체험존과 화재가 발생했을 때 복잡한 건물에서 탈출해보는 화재 미로 탈출 체험존에서는 화재 발생 시 대처법을 함께 알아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이알 안전교육존에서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안전 콘텐츠를 체험하며 안전과 더욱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대한안전교육협회가 참여하여 함께 구축한 이 공간에서 연령과 수준에 맞는 안전 콘텐츠를 통해 보다 많은 사람들이 사고와 재난의 위기 상황에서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.